소상공인들에게도 로컬푸드 직매장에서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공산품을 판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여 소비자에게 편의성을 제공하는 것은 물론 소상공인들의 운영난을 해소시킬 수 있는 지역만의 정책 실현으로 시민 만족도와 정책 수혜의 폭도 넓어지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유통마진을 없애고 소비자가 직접 거래하는 로컬푸드 직거래 장터는 신선한 농산물을 다양하게 살 수 있다는 장점으로 꾸준한 매출 증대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일부 공산품은 일반 마트를 찾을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에 장을 두 번 봐야 하는 수고스러움을 겪게 됩니다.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로컬푸드 직매장의 공산품 품목수를 늘려서 일반 마트보다 싼 가격을 내세워 판매장을 마련한다면 원스톱 쇼핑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 이득이 되는 로컬푸드 직거래 장터로 지역경제 살리기의 새로운 모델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.